안녕하세요. 하루한개 하루입니다. 오늘은 미디 노트 길이 조정에 관한 팁 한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평소에 미디 노트의 길이를 수정할 때 앞에 노트를 줄이거나 늘리고 뒤에 노트의 위치를 수정할 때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수정할 미디 노트를 선택 후 두 노트의 중간에 마우스를 가져다 둔 상태에서 옵션 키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하면 앞에 노트의 길이에 따라 뒤에 노트의 길이도 같이 바뀌어집니다. 여러 개의 노트들도 선택 후 옵션 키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하면 역시 앞에 노트의 길이에 따라 뒤의 노트의 길이가 바뀌어집니다. 이렇게 미디 노트의 길이와 위치를 수정해서 유저의 마음대로 새로운 리듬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미디 노트 길이 조정에 관한 팁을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하루였습니다.